안녕하세요. 자, 가오픈 첫날입니다. 제가 한번 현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상희 지사님입니다. 자, 음식을 한번 볼까요? 자, 무화과 큐브, 찰꿀빵, 에그타르트, 쌀케이크, 그리고 이렇게 더치까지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음 주까지는 소프트 오픈, 그래서 네 시부터 여덟 시 이렇게 하고요. 저렇게 메뉴판이 있고, 어, 이렇게 있네요. 한번 구경하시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이렇게 있고요. 와, 여기가 샘터카페 맞나요? 엄청 깨끗해졌네요. 대박입니다. 와우, 진짜 좋아졌습니다. 자, 첫날 이렇게 했고요. 자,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